안녕하세요. 행복한건입니다. 이번 영상 프로토 백삼십구 회차 배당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번 에이씨엘 엘리트 나사프 카르시 대 트락토르 경기 이칠오 삼일오에 이공팔 배당을 받았고요. 이공팔인데 일 점 육오 배당 이일. 일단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되고요. 음, 구사공 오공 일 점 일일 배당이니까 어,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, 어, 일오사에 일 점 육구간 일 점 육오 삼 점 일구. 네. 이 경기는 오사 어, 무승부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승부 프렘 볼게요. 어, 어제 유사 배당으로는 이제 일 대 이가 나온 경기가 있었는데 그 배당으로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 어, 있어요. 네. 일 대 일 볼게요. 일 대 일. 다음 경기 알두하일 대 알이티하드 경기 이칠오 삼오공에 일구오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사오 삼칠공에 어, 일육이 배당을 받았네요. 어, 일육이에 이칠오니까 음, 알두하일 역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역배 프렌 언어반 삼 점 오 기준점 어, 오바 경기로 볼게요. 삼 대 일, 삼 대 일 보겠습니다. 삼 대 일. 다음 경기 아라을리 대 알가라, 알가라파 육삼공에 사일오에 일삼일 육삼일삼 배당, 육사일삼 배당이니까 구간대로 봤을 때 아라을리 일반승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요. 음, 일육에 이칠오라 일 점 삼 안 맞고요. 육삼공 삼삼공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엔디 패 이렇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. 이 대 일. 다음 경기 토리노 대 코모 경기 세리에 삼일공 이구오에 이 배당을 받았고요. 이 배당에 어, 삼오공이니까 코모 일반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코모 일반승 어, 햄무 언어바는 구간대 언더 경기 볼게요. 음, 일사구에 이공구 네. 영 대 일 보겠습니다. 영 대 일. 다음 경기 이십오 번 에이씨엘 엘리트 아라을리 대 샤르자 경기 팔구공 사칠오에 일일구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사오 삼삼오 일칠공이니까 이 경기는 아라을리 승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. 일팔구 이렇게 들어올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데 잠시만요. 일칠공 이칠공을 같이 주면은 어, 이 경기는 어, 일일구니까 이렇게 사고를 칠 수도 있다라고 좀 보여지네요. 사공이까지 보도록 할게요. 사공이까지 삼 점 오 기준점 오바 네. 사 대 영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사 대 영.
다음 경기 사스올로 대 피사 경기 최근 경기에서 삼오공 삼 배당에 일팔사 삼 배당에 일육육 나온 경기가 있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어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간대 오바 경기 이 대 이 무승부를 예상을 해볼게요. 이 대 이. 다음 경기 삼십오 번 이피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에버튼 경기 사일공 삼사공에 일육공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이칠오 삼이오에 일구팔 어, 무배당이 영이고 햄무배당이 오일 때 역배를 봐야 되는데 역배 구간이죠. 음, 오배당 사오에 일이구 일육에 이칠 어, 일이육칠 배당이라 조금 애매한 배당을 받긴 받았네요. 네. 자, 에버턴 역배 아니고 무승부 볼게요. 무승부 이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 일 대 일 보겠습니다. 일 대 일. 다음 경기 에스파뇰 대 세비야 경기 일팔팔에 삼 배당에 삼삼오 삼삼오 삼 배당에 일팔팔이고요. 어, 삼육오에 삼이오에 어, 일육팔이니까 이 일육팔 배당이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세비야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바 경기 볼게요. 일육팔 일오팔인데 어, 이 경기는 오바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. 일 대 이 볼게요. 일 대 이. 다음 경기 칠십육 번 엠엘에스 샌디에이고 대 미네소타 사오공 삼칠공에 일사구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일사구 햄무값 삼삼공이니까 일사구에 이사공보다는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할게요. 네. 일반승 햄무 이 점 오 기준점 오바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 일 볼게요. 이 대 일. 다음 경기 멜버른 시티 대 조호르 경기 에이씨엘 엘리트 경기고요. 이팔공삼이공에 이공삼 배당을 받았어요. 어, 삼삼일오칠이니까 일오칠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어, 조호르 승리 어, 햄무 어, 햄무 쪽으로 볼게요. 네. 팔팔공 오공일일이니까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바는 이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 볼게요. 영 대 일 보겠습니다. 영 대 일. 다음 경기 상하이 하이강 대 에프씨 서울 이오공 삼삼공에 이일팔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사일오 삼팔공에 일사구, 일사구에 이오공이니까 이 경기는 상하이 역배 쪽으로 봐야 되겠죠. 역배 프렌의 언어바는 오바 경기 볼게요. 이 대 일 보겠습니다. 이 대 일.
다음 경기 에이씨엘 엘리트 강원에프씨 대 마치다 경기 삼 배당 이구공에 이공육 배당을 받았고요. 사삼공 삼삼오에 일오오 일오에 삼공공. 여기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어요. 오에 원래 삼 배당에서는 여기가 일육육 배당이 이제 역배 보는 배당이었는데 어, 이공육, 이구공 어, 무배당이 영이고 해무배당이 오라. 강원 에프씨 역배, 예, 강원 에프씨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기준점 오바 경기, 오바 경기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. 이 대 일 강원 역배. 다음 경기 청두 룽청 대 히로시마 경기 삼일오 삼이오에 일팔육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사공 삼사공 일칠공 배당을 받았네요. 어, 그러면은 일 점 오를 더해도 저거니까 히로시마, 어, 히로시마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히로시마 승, 어, 햄무 볼게요. 햄무 칠삼공에 오사공 이의 갭차니까 네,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사공에 오사공 마헨까지는 조금 힘들지 않나 그렇게 좀, 아, 이 마헨, 마헨까지 볼게요. 히로시마 승 헨승의 히로시마 승 헨승의 이엔디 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바는 어, 오바 경기, 네, 오바 경기니까 일 대 삼 보도록 할게요. 일 대 삼. 다음 경기 백이십 번 에이씨엘 엘리트 아라흐다 대 알사드 경기 삼일공 삼오공에 일팔공 삼오공 삼육공 같이 줬으니까 어, 저는 그래도 삼일공 삼오공 삼육공 육삼공에 오이공 아라흐다 승 햄무 쪽 보도록 할게요. 햄무 어느바는 오바 경기니까 이, 아, 삼 점 오 기준점을 줬으면은 언더 경기로 볼게요. 이 대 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대 일. 다음 경기 백이십오 번 유씨엘 아약스 대 벤피카 경기 삼오오 삼삼오에 일칠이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삼오 삼삼오에 일팔이 배당을 받았어요. 무또는 햄무 배당이죠. 무또는 햄무 배당인데 어, 삼삼오 일팔이 이 경기 저는 무승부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죠. 언오바는 기준점 오바니까 이 대 이 무승부 볼게요. 이 대 이.
다음 경기 갈라타사라이 대 위니용 에스지 사오오 삼팔공 일사칠 배당을 받았고요. 일사칠에 어, 이이삼이니까 이 경기는 요 어, 이엔디 패 이이삼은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구간대 언더 경기가 예상이 됩니다. 삼 점 오 기준점. 그래서 이 대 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죠. 어, 이 대 일이냐 일 대 일이냐. 어, 음, 좀 무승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승부 일 대 일 볼게요. 일 대 일 무승부 어, 일 핸디패 이 핸디패 삼 점 오 기준점 언더 경기 볼게요. 다음 경기 백삼십오 번 에이씨엘 엘리트 알힐랄 대 알쇼르타 십이 배당 육 점 오 배당 일 점 영팔 배당 일 핸디 출발이고요. 오 배당 사일오 일삼육이니까 일반승 일 핸디 승까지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고 이칠공 삼육오 일팔팔 일팔팔까지 이오이까지도 어, 들어올 것으로 보여지네요. 어, 행 마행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뭐 오 대 영 정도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. 오 대 영. 다음 경기 백사십일 번 이에프엘 챔피언십 헐시티 대 입스위치 어, 일칠이 배당인데 이거는 이제 에이투 배당이죠. 그래서 삼이오 삼이오 같이 줬는데 어, 이 경기는 어, 입스위치 승 햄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언어바는 오바 경기 일 대 이 볼게요. 다음 경기 미들즈브러 대 코번트리 경기 어, 일사이에 이사공 삼일오 이삼삼이니까 음, 무승부나 역배 쪽으로 보여지는데 이 경기는 오바 경기가 예상이 되니까 코번트리 승보다는 저는 이제 이 경기는 역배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보여지네요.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. 이 대 일. 다음 경기 노리치 대 옥스퍼드 일 점 칠 구간에 삼삼공이 무, 무배당이에요. 그러니까 삼이공은 무배당이 아니죠. 어, 그러면은 삼오오냐 어, 삼이오냐 이렇게 봤을 때 삼십의 갭차 있고 일칠팔에 삼오오보다는 그래도 노리치 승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. 언오바는 언더 경기 볼게요. 일 대 영. 다음 경기 스토크 시티 대 찰턴 경기 일칠칠에 일칠팔 배당인데 일칠칠은 들어온다고 했어요. 들어온 배당이니까 삼일공 삼이공 삼삼공 삼이공 줬으니까 여기 십의 갭차 여기도 십의 갭차 작은 거 구간대도 언더 경기 일 대 영 볼게요. 일 대 영 스토크 시티 승. 다음 경기 스완지 대 어, 더비 카운티 어, 이 배당 이구공에 어, 삼일오 배당 값을 받았고요. 사일공 삼삼공에 일오구 일오구 일사구니까 이 경기는 일단은 언더 경기 쪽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언더 어, 삼일오 일, 일오구에 일사구라 이공구 일오구 스완지 더비 카운티 음, 스완지 마헨 경기 볼게요. 이 경기는 일오구 배당을 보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. 네, 이 대 영 보겠습니다. 이 대 영. 다음 경기 왓포드 대 프레스턴 경기 삼오삼공오에 일팔일 배당을 받았고요. 삼사오삼이공에 일칠사 배당을 받았네요. 자, 일단은 오버 경기라는 걸 알 수가 있겠고요. 일 점 팔일 구간에 햄무값이 삼사오예요. 삼사오. 근데 마헨까지 가 있다는 거는 어, 이 경기는 삼 대 영까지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. 왓포드 승, 헨승까지 보도록 할게요. 다음 경기 사우스햄프턴 대 레스터시티. 어, 이 경기는 무승부 봐야 되겠죠? 네. 무승부 프렌의 언더 경기 일 대 일. 이 일구칠은 안 들어오는 일구칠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그 나폴리 경기 일구칠하고는 달라요. 네. 다음 경기 맨체스터 시티 대 레버쿠젠 경기 어, 십 배당에 오사공 일일사 배당을 받았고요. 사공오 삼칠오 일오일이니까 햄무 봐야 되겠죠? 일반승 햄무 이엔디 패 이렇게 보여지네요. 삼 점 오 기준점 당연히 오바 경기 삼 대 이 보도록 할게요. 삼 대 이 다득점 경기. 다음 경기 첼시 대 바르셀로나 경기 이오공 삼육공에 일, 아, 이 점 공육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일오사, 이오공, 삼육오, 삼구오 배당값이 애매하죠. 무배당, 해무값이 너무 높게 책정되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겠고, 이 경기는 첼시 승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첼시 승, 어, 마헨, 이엔디 무 이 대 영 보도록 할게요. 이 대 영 언더 경기. 다음 경기 도르트문트 대 비아레알 어, 삼사공 삼삼공 같이 줬어요. 삼사공 삼삼공 같이 줬고 어, 일팔구 배당 줬으니까 돌문 마헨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육 배당에 사칠오 일이오니까 육사일이 요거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겠고 어, 삼 엔 이엔디 승까지 보도록 할게요. 그럼 당연히 오버 경기 삼 대 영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 대 영. 자, 다음 경기 나폴리 어, 유씨엘 나폴리 대 카라바흐 구일공 사칠공 일일구 배당을 받았고요. 어, 삼오공에 삼삼오에 일육구 일일구에 일육구니까 어, 같이 봐도 될 것 같아요. 음, 같이 봐도 될 것 같고 일구일은 당연히 이제 안 들어오면은 이칠공, 어, 일육칠구, 이칠공까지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이엔디 승 사공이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바 경기 사 대 영 보도록 할게요. 사 대 영. 지금 홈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죠. 네. 다음 경기 어, 프라 대 빌바오 경기 이칠오 삼 배당에 이일오 배당을 받았고요. 이일오공에 삼 배당이니까 무승부 봐야 되겠죠. 무승부 풀엔에 일 대 일.
다음 경기 보데글림트 대 유벤투스 경기 이팔오에 삼사공에 일구삼 배당을 받았고요. 삼오공 삼육공 일육삼이니까 어, 삼육공 오육공 칠사공 유벤투스 승 해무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엔디 프렌 이렇게 이 점 오, 이 점 오바니까 일 대 이 볼게요. 일 대 이. 다음 경기 마르세유 대 뉴캐슬 경기 이사오 어, 일사이삼이니까 마르세유 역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르세유 역배 프렌에 어, 이 점 오, 이 점 오바 경기 이 대 일 보도록 할게요. 이 대 일. 네, 이렇게 해서 어, 삼십 경기 정도 어, 살펴봤고요. 저 영상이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 즐거운 한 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